모두 가족 여러분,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보통 하나님을 멀리 계신 분이라고 생각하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보이지도 않고 잘 느껴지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어떤 사람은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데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나님과 늘 동행할 수 있을까요? 그 답이 바로 오늘 본문에 있어요. 그래서 오늘 묵상을 잘 들어보시면 일상에서 하나님과 친밀히 교제하는 방법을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오늘도 묵상에 잘 참여해 주시고요. 꼭 댓글로 무엇을 느꼈는지를 나눠주세요. 그리고 오늘의 시편을 한 절이라도 암기해 보면 어떨까요? 그러면 오늘 본문인 시편 29편 듣고 올게요.
제29편 다윗의 시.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여호와의 소리가 물 위에 있도다. 영광의 하나님이 우레소리를 내시니 여호와는 많은 물 위에 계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힘있으며 여호와의 소리가 위엄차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백향목을 꺾으시며 여호와께서 레바논 백향목을 꺾어 부수시도다. 그 나무를 송아지같이 뛰게 하시며 레바논과 시룐으로 들송아지같이 뛰게 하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화염을 가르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광야를 진동하시며 여호와께서 가데스 광야를 진동시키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암사슴을 낙타하게 하시고 삼림을 말갛게 벗기시니 그의 성전에서 그의 모든 것들이 말하기를 영광이라 하도다. 여호와께서 홍수 때에 좌정하셨으며 여호와께서 영원하도록 왕으로 좌정하시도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다윗은 천둥을 동반한 폭풍을 보면서 하나님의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그 자연현상을 보면서 오늘 시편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폭풍우를 보면서 하늘의 권능이 있는 천사들에게 이런 능력을 보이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찬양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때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하도록 거룩한 옷을 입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천사들에게 찬양했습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여호와의 소리, 즉 폭풍우가 얼마나 큰 괴력을 발휘하는지를 찬양했습니다. 먼저 바다 위에 우레 소리를 내며 그 소리가 위엄이 넘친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5절에서는 폭풍우가 단단한 백향목을 부서뜨리는 것을 여호와의 소리가 백향목을 꺾으셨다고 소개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다윗은 폭풍우가 활동하는 모습을 여호와의 소리가 나타내는 위엄과 연결시켰습니다. 그래서 폭풍우가 부러진 나무를 이리저리 흔드는 모습을 마치 여호와의 소리가 부러진 나무를 송아지처럼 뛰게 만든다고 묘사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폭풍우에서 낙뢰가 내리는 모습을 여호와의 소리가 화염을 내신다고 표현했습니다. 이렇게 다윗은 폭풍우라는 자연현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고 평강의 복을 주신다고 찬양했습니다. 이처럼 다윗은 그냥 지나갈 수도 있는 자연현상에서도 하나님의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이렇게 다윗은 하나님께 몰입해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윗이 이렇게 하나님께 몰입할 수 있었던 이유는 다윗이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니 온통 머릿속에는 하나님으로 가득했습니다. 그러니 자연스럽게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과 늘 동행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런 단계로 올라가야 합니다. 그리고 이런 단계에 올라가면 삶의 모든 영역에서 세밀한 하나님의 말씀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는 영화를 볼 때나 아니면 길을 갈 때나 아니면 모르는 사람과 대화할 때도 하나님의 세밀한 음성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런 세밀한 음성은 환청처럼 귀로 들리는 음성이 아닙니다. 늘 읽던 성경의 내용이 불현듯 그 상황에 접목되어서 생각나거나 그동안 기도하며 고민했던 내용이 이 상황을 통해서 답을 얻는 느낌을 받는 겁니다. 그러나 본인은 누가 설명해 주지 않아도 이게 바로 자신에게 말을 걸어오시는 하나님의 음성이라는 것을 직감합니다. 그리고 바로 이렇게 하나님과의 동행이 시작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되려면 먼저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해서 하나님과 동행하면 다 침몰해가는 배 위에 올라가 있어도 놀랍도록 안정감을 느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토록 세밀하게 자신과 함께 계신다고 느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 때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일상에서 세밀하게 말씀을 걸어오시는 하나님을 경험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다윗이 폭풍우 가운데서 하나님의 모습을 발견한 것을 나눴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하면 일상에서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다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일상에서 세밀하게 말씀을 걸어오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